안녕하세요. 제페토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제페토 설치부터 캐릭터 생성까지 배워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캐릭터 꾸미기에 필요한 아이템을 구매해 볼 겁니다. 제페토에서 쓰이는 화폐는 젬과 코인이 있는데요. 크레딧샵에서 현금으로 구매할 수도 있고요. 퀘스트를 완료해서 무료로 얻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 위에 보시면 분홍색이 젬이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노란색 표시가 코인입니다. 오늘 저는 젬과 코인을 무료로 얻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먼저 퀘스트로 가보겠습니다. 퀘스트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가 나와 있죠? 제일 먼저 할 것은 여기 퀘스트 럭키 옆에 있는 체크박스를 눌러줄 거예요. 자, 클릭합니다. 그러면 데일리 보너스라고 창이 나왔어요. 이것은 출석을 하면 주어지는 보너스입니다. 매일매일 출석을 하시면 보너스를 받을 수가 있어요. 오늘 저는 일 일째라서 오십 코인을 받았는데요. 이 일째가 되면 이백 코인을 받고요. 삼 일째가 되면 오백 코인을 받습니다. 그리고 칠 일째가 되면 무려 천 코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팔 일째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팔 일째가 되면 다시 일 일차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오십 코인을 받고요. 팔 일차에서 또 구 일차가 되면 이백 코인, 이렇게 반복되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매일매일 출석을 하면 받을 수 있는 보너스니까 꼭 출석해서 받아가세요. 다음은 아, 여러 가지 퀘스트가 있는데 한번 차례차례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뭐 숫자도 있고 미션이 주제가 있죠. 미션을 수행했을 때 받을 수 있는 게 바로 여기 쓰여져 있는 숫자입니다. 바로 가기로 갈 수도 있지만 바로 가기로 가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쓰여져 있는 미션을 수행해야 합니다. 그러면 저희는 만약에 제페토에 어, 익숙하지 않은 분이라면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고 헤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간단한 방법으로 코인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배워볼 겁니다. 바로 가기로 가서 미션을 수행해도 되지만 저희는 간단하게 할 거예요. 바로 건너뛰기를 클릭하면 됩니다. 건너뛰기를 클릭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광고가 나와요. 저희가 참 싫어하는 광고지요. 유튜브 같은 걸 봐도 광고가 나오면 저희 다 스킵해서 광고를 건너뛰잖아요. 그런데 이 제페토에서 코인을 받으려면 꼼짝없이 광고를 다 봐야 합니다. 광고를 모두 보지 않으면 코인을 주지 않아요. 자, 건너뛰기 한번 눌러볼까요? 자, 이렇게 광고가 나옵니다. 광고 한번 끝까지 볼게요. 자, 광고를 다 봤습니다. 자, 광고를 다 보면 이렇게 가입표를 누르시면 돌아오고요. 이렇게 돌아오면 바로가기 버튼이 보상받기로 바뀌었습니다. 자, 차례대로 건너뛰기 건너뛰기 누르셔서 마지막까지 있는 퀘스트를 모두 수행을 하시면 여기 매일 퀘스트를 완료하면 보상도 가득. 지금 이 부분이 열 개의 미션 중에 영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를 다 완료하시게 되면 여기가 이 영 부분이 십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냐면 여기 모두 완료, 다섯 개 완료 부분에 이렇게 분홍색 점이 생겨요. 그걸 누르게 되면 백이십 포인트, 백 포인트를 추가로 보너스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이시는 퀘스트, 어, 광고가 조금 걸리, 걸리더라도 다 봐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코인을 다 받을 수가 있겠죠. 저는 광고를 다 바, 보고 왔고요. 여덟 개의 미션 수행에 대한 보상도 다 받았습니다. 어, 나머지 두 개 남은 거 보상도 한번 받아볼게요.
자, 이십 코인. 지금 이십 코인에 대한 거 받았죠? 여기 또 받아볼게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저, 좀 전에 말했던 대로 이렇게 분홍색 버튼이 생겼죠? 그리고 얘네가 깜빡깜빡 거려요. 이거를 눌러보겠습니다. 오, 백 코인을 획득했고요. 또 여기에 보너스로 행운의 카드 뽑기가 나왔습니다. 클릭해줘야겠죠? 또 광고가 나오네요. 광고를 다 보시고 오게 되면 이렇게, 어, 카드를 선택하라는 창이 나옵니다. 여기서 마음에 드는 카드를 클릭해 줍니다. 네, 저는 백이십 코인을 또 보너스로 받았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오른쪽도 완료를 하였습니다. 이번엔 럭키로 가볼게요. 이 럭키는요, 이 홈 화면에 보이는 무료 코인과 똑같아요. 이 무료 코인을 누르면 이렇게 럭키가 나오죠. 맨 위쪽에 보면 하루 한 번 최대 천 코인 당첨 이런 게 있습니다. 이건 하루에 한 번밖에 못하는 거예요. 자, 돌림판이 나오죠. 돌림판을 눌러서 또 보너스를 받습니다. 아래에 보시면 젬 획득 찬스가 있는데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이걸 클릭하게 되면요, 어, 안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 젬을 획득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지만 게임을 깔고 또 게임 속에 들어가서 플레이를 하거나 좀 어려운 미션들이 많아요. 그래서 초보자들은 하기가 어려운 거니까 이 부분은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밑에 보면 보너스 오백, 이거는 하루에 다섯 번, 자, 시간차로 광고를 볼 수가 있는데요. 다섯 번 광고를 보시게 되면 또 보너스 오백 코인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퀘스트와 럭키의 다른 점은 뭐냐면요. 퀘스트는 미션을 수행하면 코인을 주는데요. 이 럭키는 어떤 식이냐면 스크래치 긁는 부분이 나와요. 꼭 즉석 복권, 복권처럼 스크래치를 긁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걸 긁게 되면 거기에 대한, 어, 운이 좋으면 많은 코인을 받을 수도 있고, 운이 나쁘면 코인을 작, 조그만, 어, 작은 코인밖에 받을 수 없을 수도 있어요. 여기 한번 댕댕이 눌러볼게요.
또 광고를 보겠냐고 나오죠. 광고 봐야 하니까 오케이 눌러서 광고 보시고 오시면 됩니다. 광고를 다 보고 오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예, 스크래치를 긁어주면 되는데요. 아, 댕댕이 기분이 안 좋았나 봐요. <laughs> 이번엔 보너스 스크래치까지 눌러줍니다. 네, 이십 코인 받았네요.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광고 보시고 윗부분 스크래치도 긁어주시고 아랫부분에 나오는 보너스 스크래치도 다 긁어주세요. 럭키는 퀘스트와 달리 광고를 다 보시면 이렇게 숫자가 보이는데요. 이 숫자는 다시 스크래치를 긁을 수 있는 시간이에요. 지금 이건 십 분 칠 초 후에 다시 스크래치를 긁을 수 있다는 거고요. 이건 오 분 이십삼 초 후에 스크래치를 다시 긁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여기에, 어, 보이시는 건 다 하셔도 되는데요. 마지막 여기 두 개 있죠? 이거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당첨 확률도 굉장히 낮을 뿐더러 제가 가지고 있는 코인을 사용해야 해요. 만약 당첨이 된다면 아, 기쁘겠지만 당첨이 안 된다면 제 코인을 백 코인, 오백 코인이나 빼앗기게 되는 겁니다. 득보다는 실이 많으니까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홈으로 돌아가서 이번엔 럭키박스를 한번 눌러주겠습니다. 예, 럭키박스는요, 음, 무슨 티켓 같은 것을 얻을 수 있는 건데, 어, 티켓을 얻으면 이렇게 여기에 보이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요. 저는 지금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얻고 <laughs> 지금 이 부분만 남았는데, 어, 여러분들도 여기 START 버튼을, 버튼을 눌러서 여기 있는 아이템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오늘은 아이템 구매에 필요한 젬과 코인을 무료로 얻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다음에는 본격적으로 캐릭터를, 캐릭터를 꾸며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